군대 하면 떠오르는 건 뭘까요? 낯선 곳에서의 긴장, 훈련장에 울려 퍼지는 총성, 그리고 나라를 지킨다는 자부심일 겁니다. 적어도 예전엔 그랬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군대는 다릅니다. 총 대신 휴대폰, 땀 대신 온라인 게임과 불법 도박. 군 생활관이 도박판으로 변하고 있다는 사실 믿어지십니까? 최근 국방부와 각 군이 국회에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 5년간 군에서 적발된 불법 도박 규모가 무려 1,000억 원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1,000억 원. 이 정도면 군대 안에서 하나의 거대한 카지노가 굴러간 거나 다름없습니다. 군대는 나라 지키라고 보낸 청년들의 땀과 젊음을 담는 곳인데 지금은 도박에 빠진 청춘들이 목돈을 날리는 장소로 변해버렸습니다. 군대가 이래도 되느냐? 는 말이 절로 나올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우선 구체적인 숫자를 살펴보겠습니다. 2021년 군 내 불법 도박으로 적발된 인원이 402명. 2022년엔 소폭 줄어든 듯 했지만 2023년엔 다시 443명, 2024년에는 478명으로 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2025년은 더 충격적이죠. 7월까지만 해도 이미 232명이 적발됐습니다. 이 추세라면 연말엔 500명을 훌쩍 넘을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 더 놀라운 건 적발된 인원의 대부분이 병사라는 점입니다. 2021년에는 전체 도박 사범 중 86%가 병사, 2024년에는 90% 가까이가 병사였습니다. 2025년 상반기 역시 232명 중 210명, 무려 90.5%가 병사였습니다. 즉, 장교나 부사관보다 병사들이 매일 저녁 6시 이후 휴대폰을 손에 쥐고 생활관에 앉아 게임이 아니라 불법 도박 사이트에 접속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게다가 최근엔 단순한 소액 도박이 아닙니다. 2023년 불법 도박 상위 3명의 합계 금액이 58억 원대, 2024년엔 58억 9천만 원대, 그리고 올해 상위 3명은 무려 85억 원을 넘겼습니다. 병사 몇 명이 수십억 원을 도박에 탕진하는 상황. 이건 개인 일탈의 차원을 넘어 군 기강 전체를 흔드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2020년 7월 국방부는 전격적으로 병사들의 휴대폰 사용을 전면 허용했습니다. 사회와 단절된 병영 생활은 더 이상 맞지 않는다는 이유였죠. 그 결과 오후 6시만 되면 병사들은 자유롭게 휴대폰을 만질 수 있게 됐습니다. 과거 내무반에서 고참의 눈치를 보며 뭉쳐 살던 모습은 사라졌습니다.
지금은 개인 침대형 생활관으로 바뀌었고 고참의 통제도 공동체의 긴장감도 줄어들었습니다. 급여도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한 달 30만 원 용돈 수준이었지만 지금은 월 100만 원 이상을 받습니다. 병사들이 돈을 쥐게 된 건 긍정적이지만 지도와 교육이 뒤따르지 않자 오히려 그 돈이 도박판으로 흘러들어간 겁니다. 군은 자유만 풀어줬지 책임과 절제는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휴대폰 있으니 좋다 해서 끝난 거죠. 결국 생활관은 밤마다 스마트폰 불빛에 물들고 그 불빛 너머에서 불법 도박 사이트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터져나온 발언 하나가 논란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바로 정동영 통일부 장관의 말입니다. 그는 최근 이렇게 밝혔습니다. 군사분계선 일대 사격 훈련과 실기동 훈련을 중지하는 것이 맞다. 합의 복원 전이라도 한국군이 먼저 중지해야 한다. 즉, 북한과 합의가 완전히 복원되기도 전에 우리 군이 먼저 훈련을 줄이고 총을 내려놓자는 주장입니다. 문제는 맥락입니다. 군 기강은 이미 도박과 해이로 흔들리고 있는데 훈련까지 줄인다면 군대는 도대체 뭘 하라는 걸까요? 군대가 군대다울 수 있는 건 바로 훈련 때문입니다. 땀을 흘리며 사격하고 구보를 뛰고 야간 경계를 서야 비로소 군인이라는 자부심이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도박에 빠진 병사들, 그리고 훈련 줄이자는 장관 발언. 이 두 가지가 맞물리면 군은 있으나 마나 한 집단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군대는 단순히 나라만 지키는 곳이 아닙니다. 군대는 젊은 남자들의 인생 학교였습니다. 낯선 환경에 들어가 고된 훈련을 버티고 불편한 생활을 견디며 아무리 힘들어도 나는 이겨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는 곳이었죠. 군대에서 배운 끈기와 인내는 사회에 나와서도 버팀목이 됐습니다. 사업이 힘들어도 직장에서 치여도 군대보다 힘들겠나라는 말로 이겨낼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 본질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훈련은 줄고 기강은 무너지고 도박판이 된 생활관은 단련이 아니라 퇴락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군대가 청춘을 단련시키지 못한다면 그 사회는 버티는 힘을 잃은 젊은이들로 가득 차게 됩니다. 그건 단순히 군대만의 위기가 아니라 대한민국 사회 전체의 위기입니다. 개인 일탈의 차원을 넘어 군 기강 전체를 흔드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군대는 존재만으로도 국가 안보의 상징이었습니다. 적이 침범하지 못하는 이유는 언제든 맞설 준비가 돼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지금 군이 보여주는 모습은 무엇입니까? 병사들은 밤마다 불법 사이트를 드나들고 훈련은 줄어들며 기강은 해이해지고 있습니다. 만약 지금 이 순간 전시 상황이 발생한다면 과연 누가 믿고 맡길 수 있을까요? 총 대신 휴대폰을 든 군대, 이 군대를 바라보는 국민들의 불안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의 군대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은 세상이 바뀌어서 이 상태로 두어도 괜찮다, 아니면 바꿔야 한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참여해주세요. 도박에 빠진 병사들의 문제는 단순히 군대 안에서만 생긴 게 아닙니다. 이미 사회에서부터 싹튼 문제였습니다. 요즘 청년들, 어려움 앞에 참고 버틴다보다는 한 방에 돈을 번다는 유혹에 흔들리곤 합니다. 돈이면 뭐든 가능하다는 황금만능주의가 깊게 스며든 결과입니다. 군대는 원래 이런 풍조를 다잡는 마지막 교육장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오히려 군대마저 그 흐름에 휩쓸리고 있습니다. 휴대폰과 급여라는 자유를 줬지만 절제와 책임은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도박에 빠진 병사들, 그 뿌리를 따져보면 결국 우리 사회 전체가 만든 가치관의 문제라는 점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휴대폰을 아예 금지하자는 건 현실적이지 않습니다. 사회와 단절된 군대는 더 이상 국민이 원하지 않으니까요. 그러나 최소한의 차단 장치와 관리는 필요합니다. 도박 불법 사이트 접속을 막고 지휘관들이 책임감을 갖고 생활관을 관리하도록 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훈련은 줄여서는 안 됩니다. 총을 쏘고 땀을 흘리고 몸을 단련해야만 군대가 군대다울 수 있습니다. 편하고 안전한 군대를 만들려는 시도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안일하면 결국 나라의 안전 자체가 무너집니다. 과거의 군대는 먹을 것도 잘 곳도 보급도 부족했지만 그 속에서 청춘들은 버티는 법을 배웠습니다. 지금은 상황이 훨씬 달라져서 밥은 잘 나오고 침대는 편하며 급여도 충분히 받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기강은 더 흐려졌습니다. 너무 편한 군대가 오히려 강한 군인을 만들지 못한다. 이 말은 단순한 푸념이 아닙니다. 실제로 지금의 현실이 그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군대를 원해야 할까요? 군대는 단순히 청춘을 보내는 시간이 아닙니다. 나라를 지키는 최후의 보루이고 동시에 청년을 단련하는 학교입니다. 이곳에서 배우는 건 사격술이나 행군 기술만이 아닙니다. 끝까지 버티는 끈기, 포기하지 않는 근성, 그리고 공동체를 위해 희생하는 정신입니다. 이 본질이 사라진다면 군대는 존재 의미를 잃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고스란히 사회와 국가로 되돌아옵니다. 군대가 도박판으로 변한다면 나라 지킬 힘도 사회 지탱할 기둥도 모두 무너질 겁니다. 군대는 나라를 지키라고 있는 곳이지 스마트폰으로 도박판을 벌이라고 있는 곳이 아닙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군대의 기강, 그리고 청년들의 단련. 이 문제는 단순히 군 내부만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사회 전체의 미래와 직결된 문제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채널을 이어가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